불부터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오늘 우리 첫 동계 캠핑의 첫 하룻밤이었는데 얼어 죽을 뻔했어요. 전기장판 꼭 필수입니다. 아, 이제 노지에서 캠핑하는 사람들 더 대단한 거네. 나 노지파였는데 이제 좀 마음이 바뀔라 그래. <laughs> 아, 노지에서 하려면 전기도 안 들어오고 그만큼 장비가 엄청 좋아야 되나? 아, 너무 추웠어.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I've read a number of books through the years at the library next to my home. And some I held close to my chest, so dear, but they were always on loan. But if the pages make me smile like a fool, maybe for once I won't follow the rules. I'll keep it until it's long overdue. When I find my favorite book to read. I've read a story that opened my eyes to the world and its passing time. And another one sang a sweet song to my heart, but the ending was sad.
여러분들 너무 추워요. 분명히 바짝 마른 나무라고 했는데 여기 이끼가 폈어. 아니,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이런 나무를 팔았으니까 연기가 <laughs> 이렇게 나지.
돈 쓰고 다니다. 그래? 배달 왔는데 이게 좀 들더라고. 저희가 어제 온 이곳은 마가리 캠핑장이에요.
네.
저희 위치는 입구 바로 오른쪽에
우린 여기 저 데크 하나, 둘, 그다음 여기 공간에도 하나 더 칠 수 있어요.
둘, 한 대략 텐트 한 두세 개 정도 칠 수 있는 가족 단위로 올 수 있는 곳인데 한 5팀 더 들어온다고 했는데 거의 다 들어온 것 같아서 우리밖에 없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응. 우리밖에 없어. 간이 화장실이 있는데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진짜 간이 화장실이라서 간단하게 소변이라든지 분리수거장, 그 다음에 재 버리는 곳,
그리고
등유도 이렇게 따로 팝니다. 그 매점도 있고. 매점.
안쪽에 화장실이랑 이제 샤워장이랑 같이 있더라고.
맞아, 여기 화장실 잘 돼 있어. 장박 텐트들가 많아서 5, 6개월? 막 이런 식으로 장박 텐트도 많더라고. 예쁘다. 와, 예쁘다. 크다. 이렇게 저 위에도 화장실이 있고 샤워실도 있고 거기도 있더라고.
여기? 여기 아니야?
여기도 있어.
아, 여기도 있어요? 너 여기 갔어?
여기는 샤워실.
여기가 따뜻해 그래도.
이렇게 화장실 있고, 그지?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는 이렇게 샤워실.
일단 뭐
여기 온수도 나와.
설거지하는데 여기가 되게 따뜻해 은근히.
비닐로 다 막아놨어 이렇게. 여긴 여자 세면 여자 화장실이랑 샤워실.
화장실 여자.
우리 또 다른 곳 텐트장을 한번 구경해볼까? 되게 집 같다. 아, 저렇게 동계를 우레탄으로 해가지고 하나보다. 와,
응?
이렇게 앞에 이렇게 시멘을 흐르네. 아, 여기 명당이라고. 얼음 깨고 있는 아이들. 요즘에 저런 모습 보기 힘들어. 다들 집에만 있으니까. 난 이런 사람들 너무 부러워. 어? 이렇게 너무 너무 감성적으로 잘 해놨잖아.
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다 약간 동계가 좀 더 이런 것도 좋은 거네.
예쁜 게 많아. 미쳤다. <gasps> 미쳤다. 진짜 어마어마하다.
벤츠가.
어?
<laughs>
와.
야, 내게 제일 구린 것 같아.
<laughs> 야, 우리 게 제일 구려.
<laughs> 그렇지 않아? 쭉 돌아보니까 나도 물품을 되게 많이 샀다고 샀다?
응. 응. 너는 필요 없는 걸 많이 산 거고, 저 사람들은 어울리게 필요한 거를 많이 산 거고.
그니까 나도 다 필요한데?
자, 이제 우리 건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자, 우리 건 <laughs> 왜 우리 거 제드 텐트에 악플이 달린지 알 것 같아. <laughs> 응? 우리 얼마나 이렇게 해요?
나도 진짜 어디 가서 꿀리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
나도 어디서 꿀리진 않아. 우린 딱 여기만 제일 예쁘다.
뭔가 이제 다른 텐트 안 볼래요. <laughs> 다른 텐트 보니까 와.
자, 여러분들, 우리가 텐트 캠핑장이랑 텐트를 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한 바퀴 돌았는데 예쁘게 해놓은 사람이 너무 많네. 우리 봐봐, 이렇게 지금 목장갑 끼고. <laughs> 아우씨. 캠핑 장비의 벽은 높고도 험하구나. 자, 그렇게 우리는 현타를 한번 맞고 저녁 준비를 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먹어야 되니까.
야, 그래도 지훈이가 지금 포기하고 이제 영상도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닥달해서 이거라도 찍으라고 4시 15분에 먹는 부대찌개.
<laughs> 아유, 또 우리 다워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. 어? 부대찌개.
활용점정.
활용 점점.
<laughs> 왜?
If I take you down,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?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, and I'm like, yes, ma'am. Way you got me feeling for your body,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. Oh yeah.
복귀하면서 하남 엠보트 캠핑 용품점에 들렀습니다.